극작가 아서 로우는 1885년에 캐롤라인 호라는 작품을 씁니다. 조난당한 캐롤라인 호의 유일한 생존자 로버트 골딩의 이야기를 다룬 내용이었는데요. 얼마 뒤 실제로 캐롤라인이라는 이름의 배가 조난을 당합니다. 생존자는 한 명이었는데 그 이름이 로버트 골딩이었다고 합니다. 작가 모건 로버트스는 1898년 타이탄호의 침몰 혹은 부질없음이라는 소설을 발표합니다. 최고의 기술로 만들어진 거대한 배 타이탄호가 빙산과 충돌해 침몰한다는 내용이었는데요. 그로부터 14년 뒤인 1912년 실제로 타이타닉호가 빙산을 만나 침몰합니다. 놀랍게도 소설 속 타이탄호와 침몰한 달, 승객과 승무원 수, 구명보트 수, 전체 길이와 배수량, 충돌 당시의 속력 등이 완전히 일치했다고 합니다. 정말 섬뜩하죠. 작가가 미래의 어떤 사건을 생생하게 상상한 후 글로 적었을 뿐인데 그것이 현실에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만약 우리도 작가들처럼 우리의 미래를 생생하게 꿈꾸고 글로 적는다면 우리가 소망하던 일들이 실제로 이루어질까요? 이지성 작가가 쓴 꿈꾸는 다락방에는 자신의 미래를 상상하고 실제로 이룬 사람들의 놀라운 이야기들이 담겨 있습니다. 저자는 성공을 시각화하면 그 이미지는 반드시 현실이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공식을 이 책에서는 R equal VD 라고 부릅니다. 한글로 풀이하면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는 뜻입니다. 스티븐 스필버그는 12살부터 R equal VD 공식을 실천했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12살 때 영화감독이 되기로 마음먹었다. 단순히 소망한 게 아니다. 나는 내 꿈을 분명하게 그렸다. 그리고 실제로 영화감독이 되었다.
그러나 그가 꿈을 생생하게 그린 지 9년이 지나도록 그는 영화판 근처에도 못 갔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이쯤에서 포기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스필버그는 더욱 생생하게 꿈꾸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영화 감독처럼 차려입고 유니버설 스튜디오로 쳐들어갑니다. 경비원들은 그의 태도가 너무 당당해 감히 제지하지 못했지요. 스필버그는 빈 사무실을 하나 찾아낸 뒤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 사무실이라는 간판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교환실로 가서 전화기와 전화번호를 받았는데 너무 당당했기 때문에 아무도 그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스필버그는 그 사무실을 2년 넘게 사용하며 세계적인 감독들이 일하는 모습을 바로 옆에서 지켜봅니다. 그리고 자신의 꿈을 예전보다 생생하게 그리며 포기하지 않았지요. 어느 날 스필버그는 해변을 산책하다 한 남자와 말동무를 하게 됩니다. 그 남자는 영화광이었는데 스필버그의 처지와 고민을 듣자 느닷없이 그에게 제작 비용을 대겠다며 영화를 찍어보라고 제안합니다.
알고 보니 그는 미국에서 손꼽히는 갑부였는데 스필버그의 열정에 감동받은 것이지요. 그렇게 해서 그의 데뷔작 앰블린이 탄생했습니다. 하지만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는 말은 좀 비과학적으로 들립니다. 매일 탈진할 정도로 내 미래를 생생하게 그려봐. 그럼 성공할 거야. 사람의 성공은 돈이나 학벌 같은 게 아니라 꿈꾸는 능력에 달려있어. 누군가에게 이렇게 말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헛소리 좀 하지 말라고 타박을 받을 수도 있겠지요. 우리는 꿈의 힘을 부정하는 바이러스에라도 걸린 걸까요? R equal VD 공식은 역사적으로 몽상가들에 어울리는 말로 취급되어 왔지만 20세기에 들어서면서 뜻밖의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게 됩니다. 바로 양자물리학과 상대성이론을 연구하는 과학자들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양자들은 지구의 모든 장소와 우주의 모든 장소에 마치 구름처럼 퍼져 있다. 지금 당장 허공을 약 10초 정도만 쳐다보라. 육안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변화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전자현미경으로 보았다면 매우 놀라운 현상과 마주쳤을 것이다. 허공 속에 구름처럼 퍼져 있던 양자들이 당신의 생각 에너지에 반응해 당신의 시선이 머물렀던 그 지점으로 미친 듯이 몰려드는 광경을 보게 되었을 테니 말이다. 양자들은 인간의 생각 에너지에 반응한다. 그 결과 파동에서 물질로 변화한다.
양자가 우리의 생각 에너지에 반응한다면 우리의 상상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건 과학적으로 당연한 결과인 것입니다. 실제로 상상력은 몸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칩니다. 인간이 병을 생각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 면역체계를 약화시키고 건강을 생각하면 몸에서 건강을 지켜주는 신경 펩티드가 나와 면역체계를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상상력은 면역세포인 백혈구의 수까지도 조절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텍사스 대학교에서 실험한 결과에 따르면 백혈구 이미지를 보며 생생하게 상상한 참가자의 몸속 백혈구가 빠르게 증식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몇몇 병원들은 R equal VD 공식을 적용하여 환자를 치료합니다. 상상치료 전문 의사를 고용하고 환자들에게 병이 낫는다는 상상을 꾸준히 하도록 연습시키는 것이지요. VD 치료법은 대체치료요법, 심상치료요법, 상상치료요법, 이미지치료요법, 신경언어 프로그래밍, FPT 프로그램 등 다양한 전문 용어로 포장되어 세계 각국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양의학계에서는 이 치료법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양의학의 기반이 눈에 보이는 것만을 다루는 고전 뉴턴 물리학이기 때문입니다. 고장난 부분이 있으면 기계처럼 잘라내고 버리고 다른 걸 끼워 넣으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VD 치료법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양자물리학의 기반 위에 서 있지요. 생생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는 공식은 어디서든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사업, 공부, 연애, 돈, 성공. 이 공식을 일상에서 효과적으로 연습하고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책에 자세히 담겨 있으니 꼭 읽어보세요. 이자성 작가 역시 이 공식을 꾸준히 삶에서 실천하여 그가 원하고 꿈꾸었던 일들을 모두 이루어냈습니다. 여러분이 간절히 원하는 꿈은 무엇인가요? 오늘 한 권의 책은 꿈꾸는 다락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